이거 현재 햄은 콩으로 만든 100% 식물성 햄입니다. 이렇게 썰어먹는 재미를 위해서 저희가 통으로 넣었고요. 포크와 나이프를 이용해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샐러드바 무료래요. 와. 해물이 익기 전에 샐러드바 이용하거든요. 바베큐 pork rib, grilled chicken 하나 맛보고, 자, 저는 날개를 좋아하는데 날개가 없고, 이렇게 놓고 계절 그릴 야채 여기도 비춰주세요. 메뉴도 네. 예쁘게 놓고, 자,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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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이 피클 조그만 오이 피클은 따로, 오이 피클 따로 담고, 이거는 같이 담을게요. 오이 피클 따로 담고,
저희가 오시면 먼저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 중에 한 잔이 서비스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혹시 어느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으로 두 잔 드릴까요?
네. 화이트 와인.
나 레드 먹을게.
그럼 레드 하나, 화이트 하나.
레드 먹을까? 제가 많이 드릴게요.
아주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 순천 미인들만 마신다는 순천 미인 맥주. 자, 순천의 쌀로 순천 양조장에서 직접 만든 맥주, 라거 맥주로 맥주를 마시면은 꽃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한번 마셔보도록 할까요? 순천의 현학 막걸리입니다. 현학 막걸리는 정원박람회 공식 만찬주로 주로 흑두루미 쌀을 사용해서 깔끔합니다. 한번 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깔끔합니다. 순천의 시그니처 막걸리, 현학 막걸리, 가든스테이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와, 샐러드 먹었는데 그 다음으로는 이거 디저트가 뭐야? 스프가?
꼬막 차우다 스프.
꼬막 샤우다 스프랍니다. 맛있게 또 먹어보겠습니다. 꼬막 샤우다 스프. 꼬막 차우다 스프 너무 맛있어요. 꼬막에 느끼한 뭐 바다의 비린내 그런 맛은 없고요. 고소하면서도
이거 안 익은 것 같아, 이거.
꼬막 맛이
아니, 이거 하나만 익었는데 얘도 안 익었어.
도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한 캐빈당 드리는 야식 박스예요. 이게 순천에서 나온 매실을 이용해 만든 디저트고요.
아,
쿠키, 마카롱, 휘낭시에 뭐 그런 걸로 구성되어 있어요. 캐빈 가져가셔서 꺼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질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우만 좀 빼드릴게요.
네, 새우는, 네, 와, 알겠습니다.
새우는 조금 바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새우도 돼요? 얘는 먹어도 돼요.
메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은 우리 딸이 가져가 버렸네요. 새우 알러지 약을 받았으니까 저도 오늘은 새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이즈가 10cm 이상입니다. 자, 새우 먹고 전복을 딸이 하나 먹었는데 하나가 더 있네요. 먹기 전에 하나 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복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 잘 먹겠습니다. 해산물 밑에 칼국수를 해주시러 오셨습니다.
토마토 배치.
토마토는 그냥 드셔봐요.
네.
이렇게 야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
네. 가든스테이에서 먹을 수 있는 간식이네요. 와, 화려하고 모양도 예쁘고 색감도 예쁩니다. 아, 화장실 간 사이에 와, 디저트 나왔는데 꽃차와 따뜻한 커피, 비 오는 날 커피가 최고죠. 녹차 티라미수 케이크까지 나왔습니다. 달콤한 케이크로 마음의 심신을 녹이시고 와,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자, 숙소로 다시 들어갑니다.
2, 3, 4. Bounce. 하나, 둘, 7, 8. 뼈가 하늘을 찌르듯이. 5, 6, 7. 랜턴도 대여해 주는데 랜턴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묵은 숙소는 바람로 6번이어서 야간 주위가 산책을 해도 환합니다. 각 숙소에 불이 다 켜졌는데 모두들 조용합니다. 방음 처리가 너무 잘 됐습니다. 좀 전에 원형 잔디광장에서 요가를 마치고 이제는 조용합니다. 내일 아침 7시 어신길도 여기에서 만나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객실 내에 물 4개, 그 다음에 드립커피 2개, 대나무 칫솔 치약 세트 한 세트씩 총 2인이 쓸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고체형 비누가 4가지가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체형 샴푸, 그 다음에 컨디셔너 린스, 그 다음에 hand soap, 비누이죠. Body and face 클렌저 같습니다. 와, 이렇게 비치가 되었는데 저희 클렌징 준비 안 해왔는데 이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용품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